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년 한 해요, 주식시장 너무나 힘들다 보니 카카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힘든 한 해였죠. 하지만 어제 오늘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십일선을 회복해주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카카오가 바로 이렇게 십만 원을 돌파하기에는 지금은 솔직히 힘든 시점인 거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그래서요, 오늘 영상에는 카카오 실적이나 기업 분석보다는 십이만 원 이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만 원금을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건지 기술적 차트 분석 자세히 영상으로 설명드려 볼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카카오 월봉 보시면요, 카카오가 자회사 상장 전에는 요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많이 상승했지만요, 정작 자회사가 상장 이후에는 카카오에 대한 매력도가 시장에서 떨어지다 보니 계속해서 주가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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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 한 번쯤 생각해 보셨어요? 그 이유는요, 게임이든 뱅크든 결제 산업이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싶은 영역이 있다면 카카오가 아니라 그 자회사에 직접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 자금이 나눠지면서 지주사 역할을 전환되다 보니 카카오 주가가 그만큼 무거워지면서 시장에서 매력도가 떨어지는 이유라는 겁니다. 이러한 뉴스는 여러분들이 기사로 통해 여러분들이 다 아실 내용이다 보니요. 그럼 기술적 차트 보면서 앞으로의 매매 전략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일단 결론적으로 카카오는요, 여러분 오만 원 요 근처에서는 여러분들이 현금이 있는 분들은 매수해봐도 너무나도 괜찮은 자리일 겁니다. 저도 이번 주 화요일에 카카오를 매수하면서 현재 지금 보유 중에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요, 삼월달 감사보고서 시즌 전까지는요, 여러분 시가총액 작은 요런 종목들보다는요, 카카오나 삼성전자 이렇게 안전하게 단타 매매, 박스권 매매 하시는 것도요, 좋은 투자 전략이라는 겁니다. 현재 카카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지금 육만 원, 육만 원 박스권 상단을 세 번씩이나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면서 박스권 안에서 갇혀있는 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박스권 하단은 지금 현재 오만 원, 그리고요 상단은 육만 원, 요 사이에서 카카오 주가는 올 이 분기까지, 즉 유월달까지 계속해서 요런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식은 미리 선 반영되는 거 아시죠? 다행히도 긍정적인 거는요, 카카오 실적이 계속해서 매년 이렇게 꾸준하게 증가하는 추세이다 보니 코로나 초기 때 유동성이 시장이 풍부할 때는요, 카카오 피이알이 이백 배 넘은 거 보이시죠? 하지만요, 올 한 해 실적 기준으로는 피이알 열여섯 배로 적정 주가 가격이지만 영업이익적인 면은 다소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일 겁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지주사 역할로 인한 단기 순이익을 제외하면 카카오 자체 영업이익으로만 보면 피이알이 몇 배일까요? 사십 배 정도. 아직은 성장 프리미엄을 조금 더 받고 있는 주가 가격이라는 겁니다.
모든 기업은요, 계속해서 상승만 하... 성장 기대감으로 코로나 초기 때부터 열 배 상승이 나왔다면 앞으로는 시장에서 즉 숫자, 실적으로도 증명을 해야만 저점이 높아지는 요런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앞으로 카카오의 성장성 절대 믿어 의심치 않죠? 왜냐하면요, 얼마 전 카카오 먹통 사태가 일어났듯 카카오톡이 없으면 못 살 정도로 생활의 일부분을 차지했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카카오는요, 무한한 확장성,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은 영업이익 대비 기간 조정이 아직은 필요한 만큼 올 이 분기인 유월 달까지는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매수가가 내 매수가는 팔만 원, 십만 원, 십이만 원 그거와 상관없든요. 육만 원 근처 오면 육만 원을 돌파하지 또다시 돌파하지 못한다면 주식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매도하고 현금 보유하고 계셨다가 또다시 요런 오만 원 근처 박스권 하단 매수 기회가 올 때 그때 다시 재매수한다면요, 여러분들의 카카오 평균 단가 낮추면서 주식수 또한 증가하다 보니 빠른 시간 안에 원금 회복할 수 있겠죠. 만약에요, 제 영상에 신뢰성도 없고 그리고 박스권 매매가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카카오를요 육만 원 돌파 못할 때 비중 딱, 딱 여러분 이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해서 오만 원 근처 요 근처 올 때 재매수하면서 올 유월 달까지 딱 세 번 정도만 박스권 매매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의 주식수가 늘어나는 요런 효과 분명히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선택을 해야겠죠. 가만히 일 년에 얼마 안 되는 배당을 받거나 조금 힘들더라도 빠른 시간 안에 원금을 회복하려는 요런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카카오 원금 회복 프로젝트 바로 시작할 거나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셔야겠죠. 저는 십이 년 동안요, 증권사에 재직을 하면서 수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카카오를 박스권 매매하는 게 어렵다, 무료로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저 채프로 연락처로 카카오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 실시간 카카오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무료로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요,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여러분께 오늘 저녁부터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장 얘기 좀 잠깐 좀 해볼 텐데요. 미 연준에서 올해 역시 기준금리를 쉽게 인하하지 않겠다, 추가적으로 금리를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인상하겠다 라고 밝히면서 전세계 증시 안 좋은 모습 나오고 있죠. 아마도요, 국내 시장 또한 이러한 금리 영향 때문에 올 이월 달까지는 박스권 하단 이천이백 포인트에서 상단은 이천오백 포인트 사이 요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 움직임이 나오는 시장이 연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만 쉽게 주식 투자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는 저체프로 계좌 직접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 같이 설명드려볼 건데요. 여러분, 현재 지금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변동성이 크더라도 채프로 계좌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죠. 저는요, 사월 달부터 홈런보다는 방망이를 짧게 잡으면서 단타 매매로 시장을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사월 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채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여러분 주식시장의 유동성, 즉 돈이 풍부하지 않죠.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요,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 상승이 막히는 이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가 매도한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맞췄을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단타 매매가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만족할 만한 수익을 지금 어려운 시장에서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실제 매매를 진행했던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엠에스테크는요, 아바타 투 개봉 이슈로 일 차 상승 나왔죠. 하지만요, 이십일선이 지켜주는 요런 눌림목이 나왔다는 건 아직 투기성 자금이 나가지 않았다, 요런 증거이기 때문에요. 제가 십이월 이십이일 날 칠천백 원 이하로 비중은 십오 퍼센트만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추천드린 이유요, 갑자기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 발표가 나와주면서 무려 삼 거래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수익 만든 거 여러분 보이시죠? 이처럼요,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도 분명 투기성 자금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은 단기 눌림목 하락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다면 분명 그런 종목으로 수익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시장이 어려워도 세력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수익 만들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요, 그들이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빠르게 단기로 큰 수익 나올 수밖에 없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지금부터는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앞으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만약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오월달처럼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으로 나는 장기 투자해야지 하고 매수했는데 갑자기 단기적으로 육십이 퍼센트 수익 났다면 무조건 매도, 현금 이익 실현했다가요, 또다시 에이치엘비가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 저 채프로가 처음에 천백삼십만 원으로 삼백구십오 주 매수했죠. 그리고 천팔백오십만 원 만들었죠. 두 번째 매수 시그널 나올 때는 천팔백육십만 원으로 오백팔십 주, 그리고 삼천백사십만 원 만든 거 계좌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요, 지금은 가만히 존버하기보다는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요, 지금 시장에서 하락을 피하면서 여러분들이 복리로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는 매매 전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홈런보다는요, 안타, 방망이 짧게 잡으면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매매를 해야만 분명 시장보다 더 높은 시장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도 단타 매매는 하고 싶어요. 그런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너무나 많으시죠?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요, 이러한 부분이 어렵다, 힘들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요, 저 최프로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최프로 카톡방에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로 카톡방에서 추천드리면서 저 최프로하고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카톡방 무료 회원들처럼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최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언제든 이쪽으로 급등이나 단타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저녁 바로 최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바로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요, 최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 엠에스테크 이십팔 퍼센트, 다올인베스트먼트 이십이 퍼센트, 한미약품 삼십 퍼센트 요런 안정적으로 수익을 빨리 나게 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저 최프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오늘 저녁에 바로 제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카카오 정리할게요. 카카오는 제가요, 앞에서부터 올 이 분기, 즉 유월 달까지는 가만히 있기보다는 박스권 상단인 요 육만 원, 이 육만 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비중을 줄이고 또다시 오만 원 요 근처까지 내려온다면 재매수하면서 주식수와 함께 평단가를 낮춰야만 원금을 빠른 시간 안에 회복할 수 있다라고 앞에서 설명드렸죠. 만약에 제 영상에 신뢰성이 없어서 박스권 매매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카오 비중 한 비중 이십 퍼센트 정도만, 요 정도만 육만 원 돌파 못할 때, 요 가격을 돌파하지 못할 때 매도해서 오만 원 근처 내려올 때 재매수하면서 올 유월 달까지 딱딱 많이도 말고요, 세 번 정도만 박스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이 꼭 분명 주식수가 늘어나는 요런 효과를 분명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선택을 해야겠죠. 가만히 일 년에 얼마 안 되는 배당을 받으면서 존버할 거냐, 조금 힘들더라도 빠른 시간 안에 카카오 주식수를 늘려가는 원금을 회복하려는 시도를 할 거냐, 그건 여러분들 영상을 보신 분들 스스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저는 십이 년 동안 증권사에서 재직을 하면서 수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요. 혹시라도 삼성전자 박스권 매매하는 게 어렵다, 무료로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카카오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 실시간 카카오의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카톡으로 무료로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요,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저 채프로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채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